와, 사랑하는 여러분, 덕양소입니다. 자, 오늘은 11월 11일 일본에서 스즈메의 문단속이 개봉을 한 날인데요. 저는 여행을 온 김에 이제 이걸 보러 왔습니다. 와, 근데 사람이 진짜 엄청 많습니다. 이거 보세요. 와, 레전드. 다행히 저는 이제 노도카라는 일본 친구가 예약을 해줘가지고 아이맥스로 볼 수 있게 됐습니다. ありがとう. 그래서 여자친구랑 노도카랑 같이 보고 올게요. 오, 특전도 줬습니다. 앞에서. 아직 영화 시작하기 전인데 앞에서 나눠주네요, 여긴 특전을.
に発売します。ゆっく りしてください。
그러면 재밌게 보고 오겠습니다. 자, 스즈메의 문단속을 보고 왔습니다. 일본에서 한국에 돌아오자마자 바로 대본을 작성하고 있는데요. 최대한 스포일러 없이 전반적인 분위기 정도만 간단하게 말씀드려볼까요? 스포일러가 없긴 해도 아예 백지인 상태로 영화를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뒤로 가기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려보자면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일단 저는 신카이 마코토 감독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일본을 정말 아름답고 다채로운 색채로 그려낸 작화들과 보면서 감탄이 절로 나오는 비표현들, 기가 막힌 OST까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데, 저와 같이 신카이 마코토 감독의 작품들을 좋아한다, 너의 이름은 날씨의아이 다 재밌게 봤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만족할 만한 영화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 작품은 예고편에서 나왔듯이 스즈메가 일본 각지에서 열리는 재해를 불러오는 문을 닫아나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어요. 그러니까 장소가 한 곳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일본의 다양한 장소에 방문을 하면서 거기서 다양한 등장인물들을 만나 사건을 해결해나가는 이야기 플롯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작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로드무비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지역에 들리게 되면서 그 지역마다 다른 색채와 신카이 마코토 특기를 잘 살린 배경 작화들, 저도 같이 스즈메와 함께 모험을 떠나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문 너머의 몽환적인 분위기는 정말 압도적이었고요. 빛의 마술사라는 별명을 가진 신카이 마코토답게 이번에도 정말 아름다운 작화를 보여줬습니다. 사실 이 작화 하나만으로도 이 영화는 충분히 볼 가치가 있어요. 제가 정말 놀랐던 건 연출인데요. 이번 작품은 전작인 너의 이름은과 날씨아이보다도 역동적인 장면들이 많습니다. 저번에 신카이 마코토 감독이 인터뷰에서 이제는 달리지 않을 것이다, 다음 작품은 달리지 않습니다 라고 했었는데 달리기 안 한다더니 달리기 존내 합니다. 거의 삼시세끼 먹는 것 마냥 달려버리는데요. 이런 속도감 있는 부분들에서 카메라 워크나 다양한 카메라 앵글들, 자연스러운 3D 연출들이 진짜 와 대박이더라고요. 확실히 전 영화들보다 많이 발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작화도 정말 눈이 호강할 정도로 좋았지만 개인적으로 이러한 액션 부분의 연출들은 전작들보다 훨씬 좋게 느껴졌어요. 오프닝 시퀀스 부분에서부터 눈을 뗄 수 없는 연출들이 펼쳐지는데 스즈메의 문단속 제목이 딱 나왔을 때 진짜 팩맨급으로 입을 처벌리고 봤습니다. 와, 진짜 대박입니다. 자, 다음은 스토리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얘기해 볼 텐데요. 일단 스토리 같은 경우는 너무 좋았다라고는 못하겠지만 좋았다 이 정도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여러 장소에 가서 여러 등장인물들을 만납니다. 이 과정 속에서 사건 사고들이 계속 휘몰아치면서 진짜 지루할 틈이 없었던 것은 맞지만 다소 빈약한 기승전결과 등장인물들의 감정선이 조금 부족하게 그려지면서 완전히 이입이 어렸던 것은 사실인데요. 그래도 전작들에 비해 판타지 요소가 큰 비중을 차지하는 만큼 스토리의 변주가 많아 정말 재밌게 시청을 했습니다. 전개에 있어 충분히 예측 가능한 부분들도 꽤나 영리하게 꼬아놨는데요. 그리고 작중 감동적인 장면들 때문에 눈물까지 찔끔했습니다. 영화를 끝나고 보니까 일본인 친구인 노도카는 광광 울고 있더라고요. 이유를 물어보니까 재해에 관련된 이번 영화에서 일본 대지진에 대한 직접적인 연결고리가 존재했습니다. 이건 큰 스포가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지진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다면 시청에 주의해야 할 정도로 직접적인 연출들이 많아서 이러한 부분들이 확실히 한국인과 일본인의 감정선 차이가 존재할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영화가 다 끝나고 그 사실을 알았지만 그래도 너무나 감동적이었습니다. 스토리 부분을 총평하자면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분명 존재했지만 지루할 틈 없이 정말 재밌었다 정도가 되겠네요. 다음으로 또 말을 안 할 수가 없는 OST에 대한 부분입니다. 사실 예고편부터 몽환적인 OST를 보여주면서 기대감을 오지게 올려버렸는데요. 개인적으로 좀 아쉬웠던 부분이 이 OST 부분입니다. 일단 이번 작품은 전 작품들처럼 후반부에 하이라이트가 빵 터지는 그렇다 할 만한 부분이 없어요. 스토리 면에서도 그렇고 보컬이 들어가는 OST도 초반에 잠깐에 제외하면 엔딩 크레딧이 올라갈 때쯤에 나오게 됩니다. 전작들에선 뮤직비디오처럼 흘러갔던 클라이맥스가 다소 플랫하게 가다보니 OST로 인해 고조되는 부분들을 기대하셨던 분들은 다소 실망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그래도 노래들은 역시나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이번 OST도 레드윔프스가 맡게 되었는데 아니 세 번 연속으로 같은 아티스트는 너무 내절 아닌가 생각이 들었었지만 오히려 작중 보컬이 거의 안 나오다 보니까 그런 생각은 전혀 들지 않았습니다. 보컬이 들어가는 곡 말고도 수많은 명곡을 만들어왔던 레드윔프스이기 때문에 영화 내에서 잔잔하게 흘러가는 일상적인 부분들, 감정이 고조되는 부분들, 긴박한 장면들의 음악들은 정말 최고였어요. 작화도 그렇지만 이 음악 때문이라도 아이맥스 관람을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카나타 하루카라는 엔딩곡이 너무 좋았습니다. 기대하고 가셔도 좋아요. 아, 그리고 이건 좀 별개의 이야기인데 일본에선 크레딧이 다 올라가기 전까지 아무도 자리에서 일어나지 않더라고요. 심지어 불도 안 켜집니다. 우리나라에선 쿠키 영상이 없다면 바로 다 나가버리기 때문에 이러한 문화의 차이도 굉장히 재밌었어요. 덕분에 노래를 더 진득하게 집중해서 들을 수 있었습니다. 자, 총평을 해보자면 스토리 부분에서 분명히 아쉬운 부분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날씨 아이처럼 호불호가 갈릴만한 영화긴 합니다. 하지만 기존 신카이 마코토 감독의 작품들을 좋아하신다면 만족할 만한 꿀잼 영화였다라고 말하고 싶네요. 개인적으로 날씨 아이도 굉장히 재밌게 시청했지만 굳이 비교를 하자면 날씨 아이보다 훨씬 괜찮은 영화였던 것 같습니다. 여자친구도 날씨 아이보다 더 재밌게 봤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제 인생 영화 너의 이름은 보다 못하지만요. 아, 마지막으로 전작들과의 세계관 공유나 연결고리가 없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던데 일단 저는 크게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N차로 관람했을 때 발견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건 정확하지 않습니다. 그나마 연결고리라면 중간에 핸드폰을 보는 장면에서 너의 이름은의 OST가 나왔다 정도네요. 스즈메의 문단속은 우리나라에서 내년 1분기에 개봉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아직 정확한 날짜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마 1, 2월쯤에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이번 영상이 기다리는 분들의 답답한 마음을 조금이나마 해소시켜줬으면 좋겠네요. 저는 정말 재밌게 시청을 했지만 일본 현지에서 시청한 갬성 버프도 있을 거고 굉장히 주관적인 후기이기 때문에 제 말이 정답이란 것은 아닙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영화관에서 받은 특전과 간단한 굿즈들을 몇 가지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특전인데요. 앞에는 신카이 마코토 혼이라고 써있고 뒤에 나와있듯이 신카이 마코토 책이라는 뜻입니다. 앞에는 그리고 스즈메가 문 앞에 서있는 모습들, 안에는 설정집 같이 여러가지 초기 설정들과 아트 북이 그려져 있습니다. 뒤에 보시면은 날씨아이라든지 너의 이름은의 초기 설정과 컨셉 아트들도 그려져 있고요. 설명 같은 것도 일본어로 다 써있습니다. 일본 현지에서 받았기 때문에 일본어로 써있는데 뭐라고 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쁘죠? 이런 것도. 이걸 특전으로 주는 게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뒤에는 신카이 마코토 감독님과 목소리를 연기하신 분들의 코멘트 같은 게 적혀져 있습니다. 설명 같은 게 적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설정집이 들어가 있었고, 그리고 제가 그 개봉 당일에 11월 11일에 아키하바라를 갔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산 굿즈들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키하바라 애니메이트에서 산 굿즈들이고요. 이거는 작중 등장하는 이제 고양이, 얘는 작중에 어떤 역할을 하는지는 영화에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너무 귀엽죠? 그리고 가장 비중 있게 나오는 의자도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작중에서 문을 잠글 때 사용하는 신비로운 힘이 담겨있는 그런 열쇠로 나오는데, 이걸 굿즈로 만들었더라고요. 이게 몰랐는데 사고 나서 알았습니다. 여기 볼펜입니다. 앞에 열쇠를 빼가지고 볼펜으로 쓸 수 있는 그런 굿즈입니다. 이거를 바로 거기서 팔고 있다는 게 저는 되게 신선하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 살려면 이것도 엄청 기다려야 했을 텐데, 아무튼 이렇게 굿즈도 사고 영화 너무 재밌게 시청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꼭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